안녕하세요, 라준입니다. 오늘은 엊그제 카러플 l1을 딴 유저가 실제 카트 노익을 주행한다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보는 컨텐츠를 진행해보겠습니다. 참고로 제가 카트 노렌충, 템전충이어서 오래 카트하면서도 노익이란 맵은 외우려고조차 하지 않아 숙지가 거의 안 된 상태입니다. 과연 실제 카트에서도 이 맵 실력이 올랐을까요? 다르겠지만 빌드도 최대한 비슷하게 가져가 볼게요. 어우, 적응 안 돼. 화면이 왜 이렇게 커? 아이고. 드립감 차이가 확연히 느껴집니다. 역드립도 너무 어렵고요. 톡톡이도 더 예민합니다. 아무래도 손 좀 풀고 시작해야겠네요. 화면도 모바일에 비해 너무 커서 적응이 안 돼요. 맵은 제가 한창 할 때 좋아하던 맵 빌리지 운명의 다리입니다. 오, 난리 났네. 아, 카러플에 비해 드리프트를 눌렀을 때 더 많이 꺾이는 것 같아요. 들어가시고 점점 감이 오네요. 조금 질렸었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카트도 재밌네요. 아이고. 아이고. 아, 팀부. 아, 미안합니다. 노익 가보겠습니다. 저도 제가 얼마나 바뀌었을지 궁금하네요. 승부 하나 잃고 드립 한 번으로 부스터 채워주고 부스터 써주면서 여기서 하나 더 모아줍니다. 뭐 여기까지는 모바일 카트랑 거의 비슷하네요. 제 실력이 원래 좋지 않아서 주행 자체는 구리지만 확실히 카러플에서 노익만 주구장창 하니까 맵이 어느 정도 익어서 확실히 편해지긴 했네요. 카트라이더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가 형제 게임이지만 유저들 사이에서 어떤 게임이 더 어렵다 하는 논쟁 아닌 논쟁이 있던데 개인적으로는 아무래도 카트가 조작이 더 까다로운 것 같아요. 확실히 라이센스 따는 건 카러플이 더 쉬운 것 같네요. 점프대도 카러플은 밟기만 하면 잘 날아가는데 여기는 밟더라도 속도나 각도에 따라서 쉽게 떨어지더라고요. 이 구간은 뭐 비슷하네요.
모바일 카트로만 노익을 연습하고 딱 하게 됐는데 실력이 진짜 많이 늘어서 저도 하면서 놀랐어요. 역시 카트는 무조건 맵을 잘 알아야 하는 것 같아요. 눈 감아! 이것도 잘 못하겠어요. 이 구간은 카러플하고 느낌이 진짜 비슷하더라고요. 터널에서도 게이지가 잘 차지 않네요. 근데 예상외로 뒷구간은 카러플보다 더 쉽게 깬 것 같아요. 그새 적응이 좀 돼서 그런가? 뭔가 이 구간부터 게이지 모으기가 더 쉬웠던 것 같아요. 와우! 카러플에서 수도 없이 연습했던 초반 스피드존 타기 성공! 여긴 밸런스 드라이빙에서 단련됐죠. 와우, 느리긴 하지만 개인 최고 기록을 달성했습니다. 1등하고 30초 가까이 차이 나네요. 당분간은 카러플만 하겠습니다.